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은 여호수아 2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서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복전쟁을 수행한 여호수아는 그 땅을 제비 뽑아 12지파에게 골고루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나이 들어 이 땅을 떠날 날이 가까이 옴을 알고 온 이스라엘을 불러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놓고 마지막 유언을 합니다. 그는 먼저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직접 눈으로 보았던 전쟁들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은 너희들이 싸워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워 이기게 한 것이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크게 힘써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사람의 손으로 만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방신들을 섬기지 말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입니다. 우리 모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늘 가까이하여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그 뜻대로 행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을 온전히 누림은 물론 장차 돌아갈 진정한 약속의 땅인 영원한 하늘 아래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가나안 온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온 땅을 정복하고 제비 뽑아 각 지파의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만이 이 땅에서 형통하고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알았사오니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말씀대로 살아내는 온전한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3장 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아멘.